보편적이고 평범한 신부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전하겠습니다. 한 가정의 아내가 되는 내가 어색하고 걱정도 되지만 그래도 넌 잘할 거라고 믿어. 나도 결혼을 했지만 왜 서운한 <laughs> 마음이 드는지 내 결혼식에도 같은 마음이었니? <laughs> 오빠는 분명 좋은 사람일 거지만 그래도 오빠가 서운하게 하면 불나방 소집해. 우린 언제든 준비되어 있어. 원종이가 술 먹고 울더라도 저희는 놀리고 계속 울렸지만 오빠만은 그냥 받아주세요. <laughs> 그게 편해요. <laughs> 오빠는 원정이의 넘치는 사랑을 오롯이 받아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에요. 앞으로도 평생 나도 너와 같은 마음이라고 표현 많이 해주세요. 원종이를 잘 부탁드려요. 끝으로 내가 먼저 결혼을 해보니 결혼은 꽃길의 시작이지만 살다 보면 힘든 일도 많이 있고 참 많이 일이 생기더라고. 하지만 그 어떤 일도 둘이라면 이겨낼 수 있었어. 지금 꼭 잡은 그 두 손 놓지 않고 걸어가길 바랄게.